자, 이십 번 문제 보겠습니다. 세제곱근 A가 사, 네제곱근 B는 이십칠. 자, 다음에 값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자, 요거를 저희가 이제 분리를 좀 시켜볼게요. 자, 요렇게 따로따로 나눠주겠습니다. 그러면 여섯 제곱근 A와, 자, 요거는 지금 여기 이가 숨어있기 때문에 곱해서 십이 제곱근 B가 됩니다. 그죠? 자, 그럼 얘는 어, 제곱근, <clears throat> 어차피 제곱근, 세제곱근 A라고 할 수 있죠. 자, 이게 사죠. 그러니까 제곱근 사. 사가 이의 제곱이니까 제곱되고 나가면 이로 나가죠. 자, 이 값은 일단 이. 자, 이 값 보겠습니다. 자, 네제곱근 표시 있으니까 이것도 분리를 시켜버릴게요. 세제곱근 안에 네제곱근 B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게 이십칠입니다. 그러니까 세제곱근 이십칠, 이십칠이 삼의 세제곱 약분하면 삼으로 나가죠. 따라서 둘을 곱한 육이 답이 되겠습니다.